내가 이사 가려고 하는 시점에 죽어있는 나무는 가차없이 버리고 가세요.
예. 음.
뭐 거기에 영양분 주고 또 뭐 해서 내가 키울 거야. 아니면은 가서 버린 다음에 그 화분만 따로 쓸 거야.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차없이 버리십시오.
음. 음.
제발. 그래야지 잘 사십니다.
그렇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노원구의 삼청궁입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김포의 대신궁 즐금한 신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혹시 내 집에서 이사를 새 집으로 갈 때 이거는 꼭 버려라.
음,
그래야 좋은 기운을 가져갈 수 있다.
음.
혹시 뭐가 있는지 이야기를 해주세요.
네. 사실 제일 좋은 거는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새로 사는 거예요.
아, 아싸리?
그죠? 그러면 그게 제일 좋지.
<laughs> 그럼요.
그러면 새 물건으로.
네.
근데 현실적으로 참 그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삿짐을 싸는 거고, 또 이삿짐 이거 쌀 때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생각하잖아요. 아, 이거 이번 기회에 버릴까? 아니면 좀 갖고 있으면은 꼭 다시 쓸까? 이게 항상 고민하는 거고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이나간 사기 그릇
아,
또는 깨진 항아리 뚜껑 막 이런 거.
네.
무조건 버려야 돼요. 그런 건.
그거를 뭐에다 쓴다고 도대체 혹시나 하는 염려에 갖고 가시는 어머님들 많으세요. 뭐 받침대로라도 써야지, 아니면 이건 진짜 항아리 아끼던 거니까 절대 안 됩니다.
음,
버리십시오.
음, 네.
두 번째, 죽은 나무.
아,
또 깨진 나무 그 놨던 화분 받침대.
네네네. 아깝다고 또 <laughs> 비싸게 선물 받았는데,
혹시 살아날까? 아니죠. 내가 이사 가려고 하는 시점에 죽어있는 나무는 가차없이 버리고 가세요.
예. 음,
뭐 거기에 영양분 주고 또 뭐 해서 내가 키울 거야. 아니면은 가서 버린 다음에 그 화분만 따로 쓸 거야. 이렇게 하지 마시고 가차없이 버리십시오.
음, 음.
제발. 그래야지 잘 사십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세 번째, 짝이 안 맞는 양말.
네. 오,
우리가 세탁기 돌리면요, 빨래 널라고 보면 꼭 한 짝씩 짝이 없어.
이상하게 없어져요. <laughs>
근데 또 희한하게 언젠간 또 그 한 짝이 나와서, 그러니까 이런 걸 반복하다 보니까 우리 엄마들, 우리 주부님들, 양말 한 짝 없는 거 안 버립니다, 절대.
나와요. <laughs> 네,
꼭 구석에 놔뒀다가 언젠가 짝이 나오겠지, 이렇게 쌓여있는 집들 많아요.
네. 있어요.
이사 갈 때만큼은 짝이 없이 혼자 돌아다니는 것들은 버리고 가십시오.
음,
원래 있어야 할 기능이 두 개여야지 있어야 되는데 하나가 없어.
두 개가 있죠.
그래서 막 돌아다니는 것들은 버리고 가십시오.
네. 어, 네.
아시겠죠? 그 다음에 깨진 거울, 금이 간 거울.
네.
우리가 장롱도 옛날에 이렇게 이사하다가 뭐 금이 갔거나 이런 장롱들도 안 좋아요.
네. 어,
그리고 하물며 거울인데, 거울은 우리가 반사해주는 기능이 있죠. 나를 비춰주는 것도 있고,
그렇죠.
네.
복이 들어왔을 때 흡수하고 안 좋은 걸 뽑아내고 그런 기운을 갖고 있기도 해요, 거울이.
음,
근데 이게 깨졌어.
네.
금 갔어. 정말 흉물스럽게 탁 깨지면은 버리시겠죠. 근데 그게 아니고 뭐 어느 한쪽이 이렇게
살짝 깨진 거예요.
음.
안 됩니다.
아.
자, 다섯 번째.
네.
고장난 시계. 단순히 배터리가 나간 거는 아니에요. 배터리 갈면 그건 고장이라고 할 수 없지만 진짜 고장이 났어.
음. 네.
항상 그 시간에 멈춰 있어. 그런 시계 있어요.
있어요.
추가 고장 났거나 이거는 고칠 수 없는 것들.
네.
또 뭐 이것도 있잖아. 시계방 가서 어떻게든 고쳐보시겠다며. 손목시계 같은 거.
네.
나갔지만 이거 진짜 아까워. 뭐해. 벽시계.
음.
고장난 건 이미 그 생명력을 잃어버려서 멈춘 겁니다.
음.
버리세요. 절대로.
네.
그냥 다 버리고 가시기 바랍니다.
다음번에도 더 신선하고 재미있는 무속에 관련 컨텐츠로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